안녕하세요. 형사전문 김서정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FX 마진 거래 운영자들의 수사 단계 때부터 1심 재판까지 변론을 맡아서 다행히 1심에서 집행유예와 또 추징금의 일부 방어에 성공을 한 사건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2019년 말부터 FX 마진거래, 정확하게는 렌트 방식의 거래가 신종 투자 상품으로 각광을 받게 됩니다. 그러나 작년 2020년 4월에 FX 마진 거래에 대해서 1심 법원에서 도박개장 혐의를 적용을 해서 운영자에게 징역형을 선고를 하였고, 이후에 지사와 지점을 운영하신 분들이 우후죽순 수사와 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수사부터 최근에 1심이 선고되기까지 약 2년가량 상당 시간 수사와 재판이 진행되었던 사건입니다. 본론으로 들어가서 사건 경위 말씀드릴게요. 비트코인 시세 차트의 등락에 게임머니를 베팅을 해서 회원들이 못 맞추는 경우에 베팅금 전부를 본사가 갖고, 또 본사가 저의 의뢰인들과 수수료 방식의 계약을 체결을 해서 수익 배분을 하는 지사와 지점을 운영하기로 이렇게 계약 체결이 되었습니다. 또한 회원들을 모으기 위해서 오픈 카카오톡방, 소위 리딩방이라고 하죠. 리딩방을 운영하면서 인터넷을 통해서 회원들을 모집하는 행위도 함께 한 사건이었고, 도박공간 개설 혐의로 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도박공간 개설죄는 형법 제247조에서 규정을 하고 있고, 영리의 목적으로 도박하는 장소나 공간을 개설한 사람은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라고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저의 변론 전략은 다음과 같습니다. 저는 본사와의 저의 의뢰인의 관계부터, 계약 관계부터 파악을 하였는데요. 저의 의뢰인들은 지인이 이 사건 본사와 계약 체결을 하면서 상당한 돈을 벌었다라는 소식을 접하였어요. 그래서 본인들도 돈을 벌어볼 생각으로 이 사건의 본사 이야기만 듣고 지점과 지사를 설립하기로 계약을 체결하게 됩니다. 본사는 회원들을 끌어모으기 위해서 저희 의뢰인들에게 사업의 실체를 허구로 부풀려서 설명을 하였고, 마치 지점과 지사가 합법적인 것인 것처럼 설명도 하게 되었어요.
물론 저희 의뢰인도 투자 상품에 대한 엄격한 실체를 신중하게 검토를 하였어야 하지만 당시에 워낙 FX 마진거래에 대한 투자 붐이 일었던 분위기였기 때문에 이러한 사회적인 분위기와 맞물렸던 점을 양형으로 변론을 하였습니다. 또한 추징금에 대해서도 좀 말씀을 드리자면 검사는 저의 의뢰인들의 약 1억 5천만 원의 수익금에 대해서 전부 추징할 것을 구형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저희는 재판 과정에서 저희 의뢰인들이 수익금에 대해서 이렇게 1억 5천만 원 가량 추징을 하는 것은 상당히 무리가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반박을 하였습니다. 저희 의뢰인들은 각각 그래서 5천만 원, 2천만 원, 총 7천만 원으로 절반가량을 감액하는 그런 선고를 받아낼 수 있었습니다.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경제범죄에 대해서 수사를 받거나 재판을 받고 계신데 변론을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은 다양한 성공 사례를 보유하고 있는 저희 로펌을 조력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